반갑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경기에 대한 분석은 초안이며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추천픽과 결장자, 이슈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센트럴 코스트와 브리즈번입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사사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라인을 끌어올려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 스타일입니다. 앞선에서부터 템포 있게 압박을 걸지만 수비 라인과의 간격 조율이 매번 깔끔하게 맞지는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디피지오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하는 타입이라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슈팅과 cutback을 동시에 노리며 공격 리듬을 끌어올립니다. 브란트만은 박스 안에서 피지컬과 제공권을 앞세워 크로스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마무리를 책임지는 역할을 맡습니다. 메카몬트는 중원에서 압박과 커버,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는 box to box 성향의 자원이라 수비 앞에서 볼을 따낸 뒤 곧바로 전방으로 이어주려는 움직임이 많습니다. 다만 센트럴 코스트의 양쪽 풀백은 오버래핑 타이밍이 일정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타이밍과 복귀 타이밍이 엇박자로 나오는 경우가 자주 보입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한번 라인이 무너지면 반대편 사이드와 하프 스페이스의 넓은 공간이 열리면서 블록 전체가 좌우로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될 위험이 큽니다. 이런 구조적인 약점 때문에 전환 상황에서 상대가 반대 전환을 정확하게 가져가면 센트럴 코스트 수비는 라인 유지에 계속 쫓길 수밖에 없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브리즈번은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이 일 차 스크리닝을 담당하고 위에 네 명의 미드필더가 폭을 넓게 쓰는 구조를 만듭니다. 전방의 비딕은 피지컬과 제공권을 기반으로 롱볼과 크로스를 받아주는 역할을 맡으며 박스 안에서 한 번에 마무리를 가져가는 피니셔로 활용됩니다. 호어는 윙포워드 성향이 강한 자원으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오가며 침투 타이밍을 노리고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슈팅과 크로스를 모두 옵션으로 가져가는 유형입니다. 클레인은 브리즈번 공격의 중심이 되는 플레이메이커로 전방과 후방을 잇는 패스와 킥 퀄리티에서 팀 내 최고 수준을 보여주는 에이스 카드입니다. 특히 상대 페널티박스 주변 지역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어낼 때마다 정교한 킥 메커니즘을 활용해 직접 프리킥으로 골대를 향해 날카로운 볼을 보내며 세트피스 한두 번만 제대로 걸려도 득점 기대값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브리즈번은 이런 클레인의 킥 능력을 바탕으로 세트피스와 전환 상황에서 상대 수비 라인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을 끝까지 파고드는 경기 운영을 선호합니다. 또한 중원에서 클레인이 방향 전환을 막고 호어가 타이밍을 맞춰 반대편으로 뛰어들면 자연스럽게 반대편 공간에서 아이솔레이션 상황이 만들어지고 이 구도에서 비딕까지 박스 안에 진입하면 마무리 선택지가 크게 늘어납니다. 결국 브리즈번은 세트피스와 반대 전환 그리고 아이솔레이션 패턴을 묶어 상대 풀백 라인의 균열을 겨냥하는 데 특화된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결국 이 경기는 센트럴 코스트가 라인을 올려도 수비 밸런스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 혹은 브리즈번의 세트피스와 반대 전환이 풀백 라인의 약점을 정확히 찌르느냐의 싸움으로 정리됩니다. 전술 상성과 공간 운용, 킥 퀄리티까지 종합해보면 흐름은 시간이 갈수록 브리즈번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더 큽니다. 브리즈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울산모비스와 창원엘지입니다. 울산모비스 팀은 김건하의 돌파와 킥 아웃 패스로 외곽 에너지를 올리며 조한진의 off the ball 움직임과 세점슛으로 공격 공간을 넓힙니다. 이 가드진이 high pick and roll을 통해 이그부누를 활용하는 패턴이 핵심인데 이그부누는 강력한 힘과 빠른 roll-in 속도를 바탕으로 골밑 득점과 공격 리바운드에서 높은 효율을 보입니다. 다만 이그부누가 스크린 수비 시 외곽으로 끌려나갈 경우 발생하는 paint zone box out 공백과 리바운드 열세는 불안 요소입니다. 벤치 자원 투입 시 인사이드 무게감이 떨어지면 공격이 외곽에 치중되며 단조로워질 위험이 있어 경기 중반 로테이션 구간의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그부누가 골밑 중심을 얼마나 잘 잡아주느냐와 가드진의 안정적인 볼 배급이 이번 경기 승패를 가를 것으로 분석됩니다. 창원엘지는 유기상이 경기를 조율하며 pick and roll과 handoff를 통해 상대 스위치를 유도하고 인사이드 mismatch를 활용하는 운영이 탁월합니다. 마레이는 post-up 득점과 공격 리바운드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이며 골밑을 장악하고 타마요는 외곽 슛을 겸비한 빅 맨으로서 공간을 넓혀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조합은 상대 수비가 인사이드를 좁히지 못하게 만들며 유기상의 패스를 기점으로 내외곽 조화를 이루는 하프코트 운영에서 강점을 드러냅니다. 특히 접전 상황에서 전술적 짜임새가 더욱 빛을 발하며 마레이와 타마요가 동시에 위협을 줄 때 상대 수비 로테이션을 무너뜨리는 빈도가 높습니다. 탄탄한 골밑 자원을 바탕으로 한 리바운드 싸움과 안정적인 경기 리딩이 이번 라운드에서도 주요 승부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울산모비스는 김건하와 조한진의 투가드 조합이 이그부누와의 pick and roll을 통해 템포를 끌어올리며 골밑 찬스를 노릴 것으로 보이나 이그부누가 스크린 수비 시 바깥으로 끌려나갈 때 발생하는 리바운드 공백이 변수입니다. 반면 창원엘지는 유기상의 리딩 아래 마레이에게 유리한 mismatch를 만들어주는 하프코트 운영에 능하며 타마요가 외곽에서 수비를 분산시켜 공략 지점을 넓힙니다. 울산모비스 수비가 마레이를 막기 위해 더블팀을 선택할 경우 타마요 등에게 오픈 기회를 내주는 딜레마에 빠질 수 있으며 벤치 로테이션 구간의 인사이드 수비력 저하도 위험 요소입니다. 마레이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세컨 찬스를 꾸준히 생산한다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창원엘지의 전술적 완성도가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울산모비스가 가드진의 외곽포로 맞대응하겠지만 미스매치 활용 능력과 제공권 장악력에서 앞선 원정팀이 경기를 주도할 공산이 크며 후반 체력 저하 시점의 집중력 차이가 승부를 가를 흐름으로 분석됩니다. 창원엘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우리은행과 비엔케이썸입니다. 우리은행은 세키, 이명관, 김단비를 중심으로 운영되나 얇은 로테이션과 에이스 의존도가 뚜렷한 팀입니다. 세키가 경기 조율을 맡고 이명관이 수비에서 끈질긴 압박으로 하프코트 강도를 높이지만 공격 구조가 김단비에게 과도하게 쏠려 있습니다. 김단비는 내외곽을 오가는 올라운더로서 초반 기세를 주도하나 노장 선수로서 경기 후반 체력 저하에 따른 슛효율 감소와 턴오버 증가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벤치 자원의 득점 지원이 부족해 승부처마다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약점이 노출되며 이로 인해 삼 쿼터 중반 이후 수비 강도와 공격 효율이 동시에 떨어지는 구간이 자주 발생합니다. 결국 김단비의 체력 안배와 조력자들의 득점 가담 여부가 이번 경기 흐름을 결정지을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비엔케이썸은 스나가와, 이소희, 김소니아를 축으로 외곽과 포워드 라인의 조화가 뛰어난 팀입니다. 스나가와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속에 이소희가 돌파와 외곽 슛을 병행하며 공격을 주도하고 특히 수비가 좁혀질 때 코너의 박혜진 등을 활용하는 공간 창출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소희의 드라이브인에 이은 floater는 수비가 막기 까다로운 옵션이며 김소니아가 골밑에서 리바운드와 세컨 찬스 득점을 책임지며 중심을 잡습니다. 이러한 내외곽 밸런스 덕분에 경기 후반까지 꾸준한 득점력을 유지할 수 있는 강점을 지녔습니다. 효율적인 코너 활용과 이소희의 개인 전술, 김소니아의 에너지 레벨이 맞물리며 탄탄한 공격 짜임새를 보여줄 공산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우리은행은 김단비를 중심으로 한 하이 포스트 공격이 여전히 위협적이나 얇은 로테이션으로 인한 체력 저하가 발목을 잡습니다. 김단비가 공수 전반을 책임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 쿼터 야투율이 급격히 떨어지며 세키나 이명관의 외곽 지원도 함께 침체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면 비엔케이썸은 스나가와와 이소희가 코너 스팟을 넓게 활용하는 spacing 농구로 상대 수비를 분산시키며 김소니아가 골밑에서 세컨 찬스를 확실히 마무리해줍니다. 박혜진까지 코너에서 오픈 찬스를 노리는 유기적인 세트 오펜스는 체력 부담이 큰 우리은행 수비 로테이션을 무너뜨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에이스 의존도가 높은 홈팀보다는 다양한 득점 루트와 안정적인 리바운드 장악력을 보유한 비엔케이썸이 주도권을 쥘 공산이 큽니다. 우리은행이 초반 기세를 올리더라도 삼 쿼터 이후 체력적 한계가 드러나며 공간 활용 능력이 앞선 원정팀이 승기를 잡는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엔케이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현대캐피탈과 케이비손해보험입니다. 현대캐피탈팀은 레오, 바야르사이안, 허수봉, 황승빈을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가며 특히 하이 볼 상황에서 레오의 해결사 능력이 돋보입니다. 허수봉은 다양한 공격 코스를 활용해 상대 블로킹을 무너뜨리고 바야르사이안은 높이와 파워를 앞세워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는 폭발력을 지녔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려도 오픈 공격과 백어택으로 랠리를 이어가는 힘이 있으며 세터 황승빈의 영리한 볼 배급을 통해 세트 막판 클러치 상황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 속공과 좌우 날개 공격을 적절히 섞어 상대 블로커의 타이밍을 흔드는 운영 능력이 탁월해 접전 상황에서도 마지막 점수를 따내는 집중력이 높은 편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세트 후반 집중력과 공격진의 고른 활약이 이어질 공산이 크며 탄탄한 공격 옵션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야쿱, 차영석, 황택의 비예나를 주축으로 운영하며 특히 서브와 블로킹이 터지는 날에는 상당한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에이스 비예나는 높은 점유율 속에서도 효율적인 공격을 책임지며 야쿱은 리시브가 안정될 때 사이드에서 강력한 스파이커 역할을 수행합니다. 세터 황택의의 조율 아래 차영석이 중앙 속공으로 힘을 보태야 하지만 리시브가 흔들리면 공격이 비예나와 야쿱에게 집중되어 단조로운 패턴으로 흐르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중앙의 존재감이 사라지고 블로킹 라인마저 상대에게 읽히기 쉬워 세트 후반 집중력을 잃는 장면이 자주 노출됩니다. 결국 리시브 안정을 통해 공격 루트를 얼마나 다양하게 가져가느냐가 이번 경기 성패를 가를 것으로 보이며 세트 후반 클러치 상황에서의 범실 관리가 승부의 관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 현대캐피탈은 레오, 허수봉, 바야르사이안으로 이어지는 강력한 공격 삼각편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세터 황승빈의 영리한 볼 배급을 통해 세트 후반 클러치 상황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리시브가 흔들려도 레오의 하이볼 처리 능력과 허수봉, 바야르사이안의 빠른 템포 공격을 섞어 상대 블로킹 타이밍을 뺏는 전개가 위력적입니다. 반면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예나와 야쿱에 대한 득점 의존도가 높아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과 상대의 집중 견제에 노출될 위험이 큽니다. 황택의가 중앙 속공을 섞어주며 분산 효과를 노리겠지만 리시브가 흔들릴 경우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지며 범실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캐피탈이 강한 서브로 상대의 리시브를 흔들고 블로킹 벽을 세우는 전략을 구사한다면 공격 루트의 다양성에서 앞선 홈팀이 경기를 주도할 공산이 크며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대캐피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입니다. 흥국생명팀은 레베카, 김다은, 문지윤, 김수지를 중심으로 공격진을 구성하며 특히 레베카의 강력한 화력과 김수지의 노련한 중앙 이동 공격이 주요 루트입니다. 김다은은 공수 양면에서 리듬을 조절하는 역할을 맡고 문지윤은 라이트에서 파워풀한 스윙으로 힘을 보태지만 리시브 라인이 흔들릴 때 공격이 특정 선수에게 쏠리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서브 리시브가 불안해지면 세터의 토스 질이 떨어지면서 레베카와 김다은에게 하이볼이 과도하게 집중되어 상대 블로킹에 차단당하거나 범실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리시브 안정을 통해 공격 옵션을 얼마나 다양하게 분산시키느냐가 이번 경기 성패를 가를 핵심이며 세트 후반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화력을 폭발시킬 수 있을지가 승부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은 카리, 정지윤, 자스티스, 양효진으로 이어지는 탄탄한 주전 라인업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사이드아웃 능력을 보여줍니다. 해결사 카리는 높은 타점의 오픈 공격과 백어택으로 득점을 책임지며 양효진은 중앙에서 속공과 블로킹의 중심을 잡아 경기를 안정적으로 운영합니다. 정지윤과 자스티스가 공수 양면에서 밸런스를 잡아주며 리시브가 흔들리는 위기 상황에서도 세터의 영리한 볼 배급을 통해 카리의 결정력을 극대화하는 패턴이 위력적입니다.
다양한 공격 옵션과 견고한 블로킹 벽을 갖추고 있어 상대 블로커의 타이밍을 흔드는 데 능하며 랠리가 길어지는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앙과 사이드의 조화로운 득점 분포가 유지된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공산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에서 흥국생명은 레베카의 강력한 화력을 중심으로 김다은, 문지윤이 보조 공격수로 나서며 세트 초반 기세를 올리는 데 능합니다. 하지만 리시브가 흔들릴 때 공격이 레베카에게 과도하게 쏠리는 단조로운 패턴이 반복될 위험이 크며 이는 세트 후반 집중력 저하와 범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리시브가 불안한 상황에서도 세터진의 영리한 조율을 통해 카리의 결정력을 극대화하는 사이드아웃 전환 능력이 탁월합니다. 양효진이 중앙에서 중심을 잡고 정지은, 자스티스가 측면에서 지원 사격에 나서면 공격 루트가 다변화되어 상대 블로킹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세트가 길어질수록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와 위기관리 능력을 갖춘 현대건설이 주도권을 쥘 공산이 크며 흥국생명이 리시브 불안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화력의 우위에도 불구하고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흐름입니다. 현대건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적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